음, 졸려. 대장, 월정석은 왜 밤에 캐야 하는 거야?
<laughs> 월정석은 밤에만 빛나기 때문이란다.
큐이, 근위 대장님께 예의를 갖춰야지.
메롱.
너는 누구냐? 해치우자! 이 녀석, 정체를 밝혀라! 이건 물속성 몬스터?
라스! 내게 맡겨라. 비켜라! 제 힘을 느껴라! 죽여라! 말이 움직이지 않아. 이거 위기인 것 같은데. 나마리, 도와줘!
이미 시작했다고. 흥, 망자에게 자비는 없어.
카리어 열매죠?
땅 속성은 바람 속성인 나에게 먹잇감이었고.
조그맣게
야! 아!
하찮구나. 보라, 암흑의
아무개
준비하고.
조심해라. 온다!
여기 있었군. 여긴 내가 맡겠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도록. 앙 스매시!
아, 움직였다.
깼네.
드디어 정신이 들었구나.
어,
여기는...
괜찮아. 한동안 의식이 없었는데.
여긴 어디죠?
여긴 왕국군 주둔지야.
당신들은...
우리는 라그나데아 소속 기사단이야. 이름하여
세상에.
우리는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
하, 또 시작이군.
호주봐.
제 이름은 세리아드. 이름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음, 그거 정말 믿기 힘든 말인데. 정말 아무것도?
여러모로 의심스럽단 말이지.
그만. 험한 일을 겪은 사람을 몰아붙이면 쓰나.
방해가 된다면 처리하면 그만.
중이병 개오지고요.
어, 제가 아는 거라곤 손에 쥐고 있던 이 브로치와...
브로치?
꽤 고급스러워 보이는걸?
잠깐 맞아야겠다.
뭔데? 뭔데?
제 곁을 지켜주는 론밖에 없어요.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롬이라고 해.
설마 그랑소울?
나라도 뭔가 설명해주고 싶지만 나 역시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
이 브로치가 그랑 웨폰? 지금껏 본 적 없는 형태인데.
그거야 알아보면 될 일이지. 성목의 관리자 이브님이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어서 라그나데아로 복귀하죠.
각자 도생, 알지?
얘 힐러다.
최선을 다할게요.
동료는 내가 지킨다.
준비는 이미 끝났어.
준비됐어요.
빠진 건 없나?
오케이 나왔다.
음.
아, 환자는 정신이 들었나 보군. 그럼 이제 라그나데아로 복귀하는 건가?
네, 지휘관님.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곳은 보다시피 무무와의 전투로 혼란한 상황이야. 워낙 개체수가 많다 보니 왕국군도 처리에 애를 먹고 있지. 기사단에게야 손쉬운 상대겠지만 얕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네, 이곳이 라그나데아의 마지막 보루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 기사단이 돕겠습니다.
기사단이 나서준다면 우리야 환영할 일이지. 견습 기사단이라고 들었는데 마음가짐이 아주 훌륭하군. 기사라면 항상 수련에 힘써야 한다는 건 잘 알고 있겠지. 이대로 훈련에 정진한다면 훌륭한 기사로 성장할 수 있을 거야. 이건 내가 수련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정리해둔 일지인데 자네들에게 쓸모가 있었으면 좋겠군.
퀘스트라서
아, 이렇게 엄청난 선물을 주시다니. 항상 지니고 다니면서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방금 받은 수련 일지를 한번 열어보자. 우와! 이게 우리가 수행해야 할 항목인가 봐. 이 버튼을 누르면 나와 세리아드가 합류하고 전투 모드 이 표시가 완전 저, 이 표시는 어떤 전투 모드로 치...
너무
와, 사갈 일도
제 남편만 있으면 완벽한데.
우와! 보사 빠르게 장착.
부상을 입은 모양이군. 괜찮나?
이것도 초반에는 장거리를 해야 돼.
아, 물자 보급로를 확보하려다가 그만. 그런데 당신들은
저희는 기사단입니다. 현재 왕국군 지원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사분들이셨군요. 그렇다면 저희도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웅덩이 레비가 보급로를 막고 있어 애를 먹고 있거든요.
물론입니다. 저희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 그럼
강해진다는 건 좋은 일이지.
모험에서 가방을 열어 바로 이 버튼을 누르면
겨우 무무 레비 따위에 쩔쩔매다니.
병사들이 상대하기엔 충분히 버거울 수 있어.
모두 쓸어버리자!
다
왕국군 소속 기사단입니다. 이쪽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아, 기사단 분들을 만나 뵙다니 영광입니다. 저도 한때는 기사단을 꿈꿨거든요. 이곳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무무킹을 상대하느라 모두 정신이 없거든요.
무무킹이라면 거대 몬스터잖아. 병사들에겐 벅찬 상대일 텐데. 라스, 우리가 나서는 게 어떨까?
네, 기사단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저, 정말이십니까?
이 아줌마 바지 입고 있는 거야.
감사합니다. 덕분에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 다만 무무킹은 평범한 아무리 기사단 여러분이라도.
뒤는 이건 기분 최고야.
세리아드, 기사단 일에 휩쓸리게 해서 미안해.
도망쳐봐. 이제 남편만 있으면 완벽한데.
왕국군 지원도 어느 정도 마무리. 월드맵에서는 각 지역의 라그나데아는 여기서 서쪽 지금은.
와, 존나 뻔하다.
이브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와요, 기사단 여러분.
와, 로리콘 새끼들 진짜.
월정석 동굴에서 위기에 처한 소녀를 구출했다고 들었어요. 의로운 행동에는 그만한 보상이 따르는 법. 여러분께 여신의 축복을 드릴게요.
뽑기구나. 딱 봐도 뽑기다. 에스에스알 뭐 이런 거 떨어지겠네.
잘 부탁해. 나는 의적 제나이스. 정의롭지 못한 건 질색이야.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범상치 않은데?
범상치 않은 기운이.
안녕하세요. 저는 피르모. 대단한 사람은
범상치 범상치 범 인간
아, 아티팩트랑 나누는 거 다르구나.
범
와, 이렇게 많은 그랑웨폰은 처음이에요. 아, 참, 이브님, 세리아드에 대해 말인데요.
<laughs> 브로치 형태의 그랑웨폰은 저도 처음이지만 형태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문제는 세리아드의 기억상실인데 엘리사에게 도움을 받는 건 어떨까요?
걘 또 못 파는데?
아, 왕국민 신원을 관리하는 엘리사라면 감사합니다, 이브님.
걔도 생각을 안 해.
방금 획득한 장비에서 엄청난 힘이 느껴져. 엘리사에게 우선 자, 만약 원하는 장비를 직접 장착하고 싶다. 그리고
어떤 임무입니까?
효이.
귀찮게.
도움이 되고 싶... 넷들
두 번 딱 맞는군.
총알은 넉넉히 챙겼어. 박자도생, 알지?
훌륭한 동료는 언제든 환영이지.
늦장 부리는 건 뭐 쓸만하네.
동료는 빠진 건 없...
최선을 다할.
이 정도면 쓸만한가?
정말 고생하셨어요. 반가워요, 기사님. 어? <laughs>
녹색? <clears throat> 알인가?
범상치 않은 기운.
범상치가 않아.
우와, 정말 대단해요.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
그만하자. 여기까지가 리세마라 입니다.